요한복음 10장 이어서 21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 양과 목자 그리고 양의 문에 대해서 비유로 유대인들에게 설명을 쭉 하셨습니다. 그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바로 유대인들을 두고 하는 말씀이었는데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대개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귀신에 사로잡혀서 미쳤다. 왜 우리가 미친 사람의 이야기를 듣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아주 일부는 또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 유대인들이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의 얘기입니다. But 그러나 others said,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를 전혀 하지 못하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 중에 어떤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These are not the saying of a man possessed by demon. 이러한 these라는 것은 지금까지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러한 것들은 귀신에 잡혀 있는 사람이 말하는 것이 아니다. Can a demon open the eyes of the blind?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라고 일부 사람들이 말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인정하고 믿는 사람들이죠. Then 그리고 그때 came the festival of dedication at Jerusalem. 예루살렘에는 페스티벌 축제인데 절기지요. 무슨 절기면 of dedication. 그래서 Festival of Dedication이라고 하는 절기는 뭐냐면은 우리말로 수전절이라고 그러는 절기예요. 수전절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에서 BC 165년에 마카비라고 하는 사람이 성전에 더러운 것을 다 정화 운동을 해서 그 성전을 정화시킨 운동인데 그것을 기념해서 유대의 달력으로 9월 25일부터 8일 동안 지키는 절기입니다. 수전절이라고 그래요. 예루살렘의 수전절 축제가 돌아왔다. It was winter. 그때는 겨울이었다. And 그리고 Jesus was in the temple court walking in the Solomon's colonnade. Colonnade는 행각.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솔로몬 행각에서 거닐고 계셨다. The Jews who were there gathered around him. 여기까지 하면은 여기 him은 예수님이죠. 예수님 주위에 모여들었던 유대인들, 예수님 주위에 이게 유대인들이 몰려들어요. 예수님 주위에 몰려들었던 유대인들이 saying, 말하기를 How long will you keep us in suspense? 네가 얼마 동안이나 그 의욕을 우리로 하여금 갖게 하느냐? 얼마 동안이나 너를 우리가 의욕을 갖고 있게 하느냐? 왜 우리에게 그런 의욕을 계속 갖게 하느냐? 얼마 동안? If you are the Messiah, tell us plain. 네가 메시아라면 분명히 말해라 라고 유대인들이 말했다. 이건 유대인들이 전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 지금 말씀하는 가운데 메시아라는 것을 분명히 계속 이야기를 해왔어요. 그런데 그들이 믿지 않는 거죠. 메시아라고 얘기했는데 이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메시아라고 하면 분명히 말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Jesus answered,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셨다. I did tell you, but you do not believe. 내가 너희에게 말했다. 그러나 너희들은 믿지 않는다. 바로 이거죠. 지금까지 말씀하는 도중에 계속 메시아라고 하는 말을 많이 해왔는데 이들이 그걸 알지 못하는 거죠. 내가 분명히 너에게 말했어. 너희들은 믿지 않는다. 하고 말씀하셨다. The works I do in my Father's name testify about me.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으로 내가 하는 일은, 여기 which나 that가 여기 생략됐죠? 관계대명사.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으로 하고 있는 일은 testify about me. 나에 대해서 testify, 증거하는 것이다. But 그러나 you do not believe because you are not any my sheep. 너희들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들은 믿지 않는다. My sheep listen to my voice. 내 양은 내 소리를, 내 음성을 듣는다. I know them. 나는 그들을 알고 있고 and they follow me. 그들은 나를 따른다. I give them eternal life. 나는 그들에게 영생을 준다. 그리고 they shall never perish. 그들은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No one will snatch them out of my hand. 어느 누구도 내 손에서 그들을 뺏어갈 자가 없을 것이다.
My Father who has given them to me. 나에게 그들을 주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is greater than all. 모든 것보다 더 크시다. 이 세상에 어느 것보다도 모든 것보다도 더 크신 분이다. No one can snatch them out of my Father's hand. 어느 누구도 나의 아버지 손에서 그들을 뺏어갈 자가 없다. I and the Father are one. 나와 하나님 아버지와는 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Again, his Jewish opponents picked up stones to stone him. 다시 그 유대인 적대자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죠. 다시 그 유대인의 적대자들이 예수님을, 여기 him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돌을 집어들었다. But 그러나 Jesus said to them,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했다. I have shown you many good works from the Father. 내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많은 선한 일을 너희들에게 보여주었다. For which of these do you stone me? 이 중에서 어떤 것이, 내가 너희에게 선한 것을 보여준 것 중에서 어떤 것이 너희가 나에게 돌을 치려고 하느냐? We are not stoning you for any good work, they replied. 우리는 선한 것에 대해서 너에게 돌을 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그들이 대답했다. But 그러나 for blasphemy. Blasphemy는 신성 모독죄죠. 신성 모독죄 때문이다. 왜냐하면 because you are a mere man claim to be God. 너는 단지 사람인데 하나님이라고 주장하기 때문이다 라고 그들이 대답을 했다. Jesus answered them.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또 대답을 하셨다. Is it not written in your law? 너의 율법에 쓰여진 것이 아니냐? 율법에 I have said you are gods. 내가 너희가 신이다라고 내가 말했다고 너의 율법에 쓰여지지 않았느냐?
이 율법에 쓰여지지 않았느냐 그랬는데 율법에 쓰여졌다는 말이죠. 이 말은 어디에서 근거하냐면 시편 82편 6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거기에서 You are Gods라고 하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 때문에 율법에 쓰여져 있지 않느냐? 너희가 신이라고 내가 말했다고 쓰여 있지 않느냐? If he called them gods to whom the word of God came. 그가 그들을 신이라고 불렀다면, 그가 그들을 신이라고 불렀으면 누구에게? To whom the word of God came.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came은 이제 들어왔다라고 하는 게 말씀 마음에 들어왔다는 말이에요. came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왔던 사람에게는, 하나님 말씀이 들어온 사람에게는 그들을 신이라고 부른다면, and 그리고 scripture cannot be set aside. Scripture가 성서지요, 성경. 성서는 별도로 하더라도, 성서를 만약 예를 들어서 인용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말이에요. 성서를 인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이 들어온 사람에게 Gods라고 부른다면은 what about the one whom the Father set apart as his very own and sent into the world? 그가 바로 자기 자신이면서 이 세상에 보내진 구별하는 자로 그를 이 세상에 보내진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자신의 것을 이 세상에 보내신 구별된 사람에게 어떻게 할 것이냐? What about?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들어온 자에게도 gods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저를, 하나님께서 자신을, 자신의 것을, 자신이 소유한 것을 이 땅에 보내신 사람에게는 너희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What about? Why then do you accuse me of blasphemy because I said I am God's son? 그러면 너희들이 신성 모독한 것을 나를 고발할 것이냐? 나를 신성 모독으로 너희가 고발할 수 있느냐? Because I said, 내가 뭐라고 말했다고? I am God's son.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내가 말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나를 신성 모독으로 고발할 수 있느냐? 왜 나를 신성 모독으로 고발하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기 때문이냐?
Do not believe me unless I do the works of my Father. 나를 믿지 마라. 뭐 한다면 내가 나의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하지 않는다면 나를 믿지 마라. 그러나 but if I do them, 그러나 내가 그 일을 한다면은 even though you do not believe me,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believe the works, 그 일은 믿어라. 그 일한 것은 믿어라. That you may know and understand that the Father is in me and I in the Father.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나는 아버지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너희가 알고 이해할 수 있도록 그 일은 믿어라. Again they tried to seize him. 그들은, 그 유대인들은 다시 또 예수님을 잡으려고 애를 썼다. But 그러나 he escaped their grasp. 그러나 그는 그 붙잡힘을 피했다. Escaped. Then 그리고 나서 Jesus went back across the Jordan to the place where John had been baptizing in the early days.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요단강으로 건너가셨는데 거기 어디냐면 존은 요한이죠. 요한이 처음에 early days, 처음에 세례를 했던, 세례를 베풀었던 그 장소로 요단강을 건너가셨다. There he stayed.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머물러 계셨다. And many people came to him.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왔다. 그리고 they said, 그들이 말했다. Though John never performed a sign. John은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은 결코 어떤 표적을 행한 적이 없지만은, 어떤 표적을, 어떤 기적을 행하지는 않았지만은 요한이 이 분에 대하여, 이분은 this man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분에 대해서 요한이 말했던 모든 것은 was true, 사실이었다라고 그들이 말했다. And in that place, 그곳에서 many many people이죠. 많은 사람들이 believed in Jesus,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역시 결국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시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최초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메시아라고 선포한 분은 마지막 선지자 중에서 마지막 선지자가 된 그 세례 요한이에요. 성경에 이미 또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세례 요한과 그 제사는 세례 요한 시대의 세례 요한으로서 끝이 나고 바로 이어서 예수님이 오셔서 새 시대를 열어가고 계시는 겁니다.